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김원태.
최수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자, 오늘 또 뭐를 해볼까요, 선생님?
네, 오늘 배우실 스텝은요.
네. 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부를 때 뭐라고 부를까요?
네. 네. <laughs> 갑자기 눈빛이.
<laughs> Sweetheart.
<laughs> 아, 네네네.
네, 네, 네. 사랑하는 사람, 뭐 이런 사람을 부를 때는 sweetheart 이렇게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sweetheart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뜨거운 심장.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sweetheart은요, 어떻게 하냐면 카메라가 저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써보실게요.
네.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손목 부분을 잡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카운트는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나서 여성을 돌려주면 끝납니다. 네, 간단하죠? 또 이쪽으로도 한번 해볼게요.
네.
이쪽으로 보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손목 부분을 딱 잡습니다. 다섯, 여섯. 자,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마무리는 돌려주고 끝나면 되겠습니다. 남자 스텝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네.
돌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약간 셋 찍고 다섯 찍고 또 돌면서 그냥 앞으로 가는 게 아니고요. 돌면서 셋 찍고 다섯 찍고 도는 겁니다. 반 바퀴씩 회전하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반 바퀴씩 회전하시면 돼요. 반 바퀴씩 회전.
셋은 항상 오른발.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네. 남자 셋.
스텝은요, 정석발입니다. 우리가 춤을 출 때 정석이 있고요, 약식이 있고 그렇게 합니다만은 처음에 배우실 때는 정식발로 하는 게 좋습니다.
네네. 네.
예, 나중에는 뭐 약식도 되고 또 죽을 수도 있고요, 발이.
네.
예, 여러 가지 있겠지만 처음에 배우실 때는 정석발을 배우시는 게 좋습니다. 정석발은 셋 찍고 다섯 찍고 셋 찍고 다섯 찍고 하시면 됩니다.
다섯, 셋, 찍고, 다섯. 네, 네, 네.
그리고 여성을 리드할 때는요, 이렇게 잡고 있으면 예, 여성 등 쪽으로 이 팔꿈치가 이렇게 컨택이 돼 있어요. 그 부분을 약간 이용하시면 좋아. 이쪽으로 가면 이쪽이 여성 등 쪽으로 컨택이 돼 있거든요.
네.
그 부분을 이렇게 돌아가는 쪽으로 밀어주면 돼요.
네.
그러면 여성이 쉽게 이렇게
여성을 돌려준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돌려주셔야 돼요.
네.
여자를 이렇게.
안 그러면 여자 막 앞으로 가버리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은 이렇게 돌려주면서 끝나면 됩니다. 이해 가셨죠?
네, 네. 네, 네.
예, 이게 sweetheart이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에 연장선상. 지금은 여성이 하셨죠?
네.
자, 남성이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자, 남성이 이번엔 했죠.
네, 네, 네. 네.
이렇게. 이건
위치가 이제 여자가 뒤에서 back hug를 하는 자세가 됐어요.
그렇죠. 여자가 이제 반대로 된 거예요.
네. 네, 네, 네.
이 동작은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리프넛이라고 합니다.
네, 네. 다 자이브에 있는 그 피겨 이름이에요. 그쵸?
그렇죠.
네.
sweetheart도 그렇고요. 리프넛도 그렇고요.
네.
예, 라틴 댄스 자이브에 있는 동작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를 배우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남자가 이렇게 하면 sweetheart.
스윗하트.
반대로 남자가 이렇게 있으면 뭐 리프넛.
예, 예, 이렇게.
요렇게 그 그림이 보여요.
네.
요렇게 있으면 리프넛.
네.
이렇게 있으면 이것도 리프넛이네요.
그쵸. 네.
<laughs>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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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이건 뭐라고요?
<laughs> 예, 예. 스위다.
sweetheart이 되는 거고요.
네.
대신 또 남자가 이렇게 있고요. 또 이렇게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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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춤도 있습니다.
네. 네.
이런 동작을 할 때는 리프넛이 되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리프넛 동작은요, 어떻게 하면 좋냐면 내가 이렇게 여성이 지나가잖아요.
네.
그러면 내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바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카운터는 셋, 넷, 다섯, 셋, 넷, 찍고 찍고 하시면 돼요.
바로? 네. 네.
찍고 가서 가서 찍고 가서 찍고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리프넛.
네.
그리고 마지막은 뭐 돌려서 끝내도 되고요. 뭐 또 다른 방법도 많이 있겠죠.
다른 걸로? 네네.
뭐 또 재밌는 동작을 한번 해볼까요? 리프넛 하면서. 자, 건너가서 돌았어요. 돌았어요. 한 두 번 정도 하는 건 재밌겠죠?
네.
자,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여자를 돌려서,
이것도 좋네요, 선생님.
그리고 마지막엔 이렇게 돌려서, 그렇죠.
바로 편안하게 연결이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그러니까 춤은 시작과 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춤이 달라지고 모양도 달라집니다.
흐름이 자연스러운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여성을 불편하지 않게.
갑자기 이거 하다가 얼토당토 않는 걸 연결하면 리드도 어렵고.
그렇죠. 흐름을 중요시 하셔야 돼요.
네.
춤을 추실 때 시작과 끝을 흐름이 잘 연결되도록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쵸.
네, 그래서 제가 영상에도 물론 보여드렸겠지만 간단하게 sweetheart과 리프넛을 아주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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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지도새도 모르게 갑자기 바뀌었어요. <laughs> 네네.
그렇죠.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되고, 그렇죠.
네네, 네.
그래서 여성 어깨 위로 올라가는 것은 sweetheart, 남성이 어깨를 이렇게 하면 리프넛이 된다.
네.
이해 가셨죠, 여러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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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늘은 그렇게 간단하게 두 가지를 배워봤습니다.
<laughs> 네. 네네. 아주 쉬우면서도 재밌는 동작이에요.
네네.
네네.
네.
자, 한번 열심히 익혀보시고요.
네.
더 재밌는 지르박 즐기시기 바랍니다.
네네.
오늘 여기까지입니까?
네.
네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며.